테니스, 테니스, 테니스.
자, 안녕하세요. 제가 선수를 먼저 소개할게요. 1번 선수 형애씨.
안녕하세요, 이용숙이에요. 이용대 동생 이용숙입니다. <laughs> 쳐낼 것이야, 아주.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선수 공주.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이쁘게 입고 나왔네.
아래 갖고
물 이뻐요. 평상시 입는 건데.
폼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뭐야, 저.
저 실전이긴 해보고 하지도 못해.
다음 마지막 선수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거 아니거든. <laughs> 어머, 잘한다. 어머. 아니, 다들 내려칠 때가 해.
마지막 선수.
우리 장추자, 추자, 추자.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 이쁘게 나고 나왔다.
장추자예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개인전에서 1등, 4등 편먹고 2, 3등 편먹으면 되겠다. 자, 그러면은 11점 내기 개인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어요.
11점?
네, 묵지에서 가위바위보. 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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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지.
어머, <laughs> 통화는 안 된다. 어머.
우리들이 싸우는 거야.
싸우는 거야? 어머.
우리 앉아서 인터뷰를 좀 하도록 할게요. 누구를 제일 주시를 해야 될 건지.
뭐니 뭐니 해도 추자지요. 강력한 우승 후보 추자.
아니에요. 근데 오랜만에 치니까 못 치기라, 그지?
그치. 이게 운동 감각이 또 다 달라.
운동선생님 나이가 먹었잖아. 나이가 지금 평균 나이 40이 넘었어.
벌써 관절이 달랑달랑해요. 안녕하세요.
다 같이 이제 팀별로 이제 화이팅 한번 합시다. 둘이 팀이니까 화이팅 한번 하세요.
저희는 그냥 실력대로 노력한 만큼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저씨, 아저씨 안 맞을 거야.
아니,
우리 으쌰으쌰 화이팅 하자. 시작.
으쌰, 으쌰.
시작 한번 해, 시작 한번 해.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으쌰, 으쌰, 파이팅!
으쌰, 으쌰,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덥네요, 날씨가.
뭐 했다고 더워요?
<laughs>
몇 년도 제가 금메달 땄죠? 92년도 바르셀로나에서 금메달 딴 방추자예요.
96년도 아틀랜타에서 배드민턴으로 금메달 딴 이용심입니다.
야, 거짓말하지 마.
<laughs>
거짓말하지 마.
저희는 오늘 공의 컨트롤로 저 관절을 부수도록 하겠어요. 우리의 본성을 이렇게 끌어내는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한번 할까요?
네.
추자! 추자! 화이팅! 어머, 어머, 용이, 어머, 용심이다, 진짜.
추자 초등학교 누구야?
<laughs>
얘야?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it race. So catch me if I fall. I'm falling fast, sitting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last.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it race. So catch me if I fall.
뒤로 날아가는데 어디? 끝났어?
쉬는 시간에 갖자.
배드민턴 운동 엄청 낸다.
야, 아니, 노룩 서브도 몰라.
노력 몰라.
김연경이 공격 중에 있잖아, 이렇게 노룩 탁 이렇게 때리잖아. 이쪽으로 차보면서.
아, 힘들다. 아, 여러분도 배드민턴 좀 해갖고 운동 좀 해.
근데 이제 몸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내 테니스를 또 잘 치잖아요. 중학교 때까지 테니스 쳤으니까.
진짜?
그럼 배드민턴도 잘하겠네.
틀리지. 이게 공 자체가 틀리잖아, 그치?
얘는 약간 탁 끊어쳐야 되는데 걔는 밀어쳐야 되는 운동이잖아요. 이렇게.
야, 딱 복장이가 테니스 복장이구만.
장성기 씨 후면.
어머, 화면에서 없어졌어.
장성기 씨! 장성기 씨, 서브!
잘하네. 자세 나오네.
일로 와, 이거 앉아. 밥 먹고 가. 대충 먹자. 반찬 없거든? 두부 잡탕을 좀 끓여야 되겠다, 그럼. 너네 잡탕 먹을 줄 알아?
잡탕이 뭐야?
그 원래 명절 끝나고 막 김치 넣고 전 넣고 끓이는 그런 찌개 언니?
먹어봤니?
맛있지 언니?
아니, 난 안 먹었는데 괜찮아, 먹으면 되지. 어머, 김치 맛있겠다.
언니가 담은 거잖아.
네가 한 거야?
응.
어머, 때깔 너무 좋은 거 봐봐. 어머, 여러분들 이 김치 봐봐.
두 통 담아갖고 한 통은 다 나눠주고 형이랑.
맛있는 냄새.
얘 지금 싸줘.
깎아?
지금 싸줘.
계란 뭐 후라이라도 해줄까? 같이.
아, 언니 있는 거 먹으면 되죠.
뭐 있는 거 먹으려면 뭐라도 반찬 있어야 먹지 우리가. 야, 이게 잡탕인데 안 먹어봐봐.
속일 수 없어. 자, 덜어드릴게요, 언니.
어머, 나 이거 먹을래.
앉아.
산적 한번 먹어볼래. 이런 거 돌아가시는 거 먹어본 적이 오래돼갖고. 아, 김치찌개 같은 식으로 하는구나.
응.
이거 뭐야, 미달아? 오징어야?
오징어.
어.
<gasps> 오징어 이렇게 커?
어. 놀랬지?
응.
너네 이거 완숙, 반숙 먹지?
응, 상관없어.
너네 반숙, 난 완숙.
맛있다.
응.
김치 너무 궁금해, 김치.
어머, 얘 오징어 이거 알짜배기다, 얘.
야, 그 오징어를 샀는데 나 깜짝 놀랐어, 나.
왜 너무 커서?
괴물이 오징어인 줄 알고.
어, 응.
그지?
근데 언니, 김치 맛있다.
큼직하니.
때깔이 벌써 맛있어 보이잖아, 냄새하고.
고춧가루 좋은 거 쓰잖아.
어머, 이렇게 했었으면 영희도 오라 그럴걸.
몰랐지.
그래도 배고플 텐데.
이거 튀김 넣고 김치찌개 끓이듯이 끓이면 돼.
나도 김치 담그는 거 배우고 싶다.
간단해.
근데 하게 되면 하겠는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역시 잡탕이 맛있다.
맛있다, 이거 찌개.
손 먹어봐. 너무 촌스러워. 우리 강남 사람들은 다 이거 해먹고 살아요.
진짜 걸쭉하니 맛있네.
이게 뭘로 보여?
감.
안 익은 것 같이 보이지?
토마토?
감이야, 감.
아니에요.
단감 아니야?
감은 이런 색깔이 나면 안 되잖아 원래. 약간 노릇노릇해야 되잖아.
어어.
떫은 거 아니야, 언니?
너 이거 먹고 너네 깜짝 놀라면 안 돼? 먹어봐.
씨도 없어.
응. 먹어봐.
어머나. 맛있다.
이거 얘랑 감이랑 붙어 먹은 거야.
배랑 맛있다.
배하고 맛있다. 처음 먹어봐.
시원하게 먹으면 너무 맛있어.
응.
감이 이렇게 생겼다.
대박 아이템이네.
태추단감인가 태추단감인가. 맛있지?
맛있다.
나도 깜짝 놀라서 난 감 잘 안 먹거든. 내 친정에서 살아내놔서. 와, 근데 이거는 갖고 오자마자 10개 다 따겠어.
배 씨알 주는 거 봐.
사과도 이거 사과 너무 맛있어. 이렇게 보여도 사과 너무 맛있어 이거.
친정 가가지고 바리바리 싸가는 거 봐.
아, 나 왜 이렇게 피곤하니?
잠을 너도 늦게 잤나 보다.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언니
맞아.
내가 백신 맞고 나서 계속 피로가 누적됐잖아. 뭐 일도 하고 수술도 했지.
음식하고 막.
피로 누적이네. 피로 누적이지. 우리 나이 때는 하는 것이 피곤할 때 됐잖아. 솔직히 하는 것도 없이 피곤해.
난 아니야. 왜 우리라고 그랬어?
됐어 이년아.
난 애기거든.
넌 안 피곤하니?
<laughs> 언니.
그래, 하는 것도 없이 나이가 이제 먹으면 하는 것도 없이 피곤해.
아,
언니, 방송 중에 뭐 하는 거야?
왜?
어우, 진짜.
그냥 못 들었네.
왜?
하지마, 그런 거.
그래, 제발.
뭐라는 거야?
<laughs>
<laughs>
왜? 말하면 안 되는 거였어?
어머, 언니가 지금 밑으로 말했잖아.
밑으로?
어머.
누구야, 방구 낀 거? 또 너야?
언니, 난 방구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야.
<laughs> 방구 그만 껴, 이년아.
아, 시원하다.
말하면서 끼잖아, 너는.
이제 우리 방송 끄고 좀 이제 쉬자. 나 씻고 자야 되겠다.
그래.
너무 피곤해 지금. 안 피곤하니 너네?
나도 피곤해. 뭐 기운 딸려 그냥.
여러분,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또 봬요.
가, 얘들아.
잘 먹었어요.
안녕.
잘 먹었어.
괜찮아요. 새로운 커밍 안녕하세요. 블랙핑크 애니야.